안녕하세요, kongseal TV 김농부입니다. 이렇게 농약물을 받다가 잠깐 딴짓을 한다든지 급한 일 때문에 잠깐 신경을 딴 데 쓰는 사이에 받아야 될 농약물이 넘친다든지 예, 그런 경우가 가끔 있을 겁니다. 저도 약 칠 때마다 약물을 받는데 많이 받을까 싶어서 늘 긴장하기도 하고 어떨 때는 받아야 될 양보다 훨씬 더 많이 바뀌어서 다시 이제 퍼내기가 일쑤였는데요. 어, 그래서 오늘은 농약물을 받을 때 원하는 양만큼 됐을 때 자동으로 딱 멈출 수 있는 그런 도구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네, 물이 원하는 수위가 딱 됐을 때 거기서 딱 멈출 수 있게 하는 가장 간단한 방법은 어, 우리 이제 보일러에 급수하는 부력 밸브라고 하나요? 네, 그런 거라든지 화장실 변기 안에 보면 화장실 물 내리는 그 물이 일정한 양이 차게 되면 자동으로 멈추게 되는 네, 그런 밸브들이 있습니다. 기본적인 원리는 똑같이 이제 부력을 이용해서 원하는 위치가 딱 되면 멈추게 되는 그런 원리고요. 그런데 이제 매번 어, 물의 양이 일정하다면 사실 제일 간단한 거는 그런 이제 밸브를 이용해서 어, 물의 수위를 조절하는 게 제일 간단합니다. 근데 이제 농약 같은 경우에는 약을 칠 때 하고 미생물을 칠 때 하고 제가 필요한 물의 양이 좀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밸브는 이제 한번 설치를 하면 뭐 통에 구멍도 내야 되고 원하는 위치로 이동하기가 사실 쉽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생각해낸 것이 아두이노와 수위 센서를 이용해서 수위를 측정을 하고, 그래서 그거를 릴레이로 신호를 보내서 그 솔레노이드 밸브라고 있습니다. 그 전기로 작동하는 수도꼭지 같은 건데요. 그래서 아두이노 수위센서 그리고 솔레노이드 밸브 이렇게 세 가지를 가지고 원하는 양만큼 물이 찼을 때 자동으로 물이 끊기는 그런 시스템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걸 알아두시면 좋은 게 그 요즘 뭐 스마트팜이다 뭐다 많이 얘기를 하잖아요. 어, 그래서 이 스마트팜의 가장 기본적인 원리가 바로 이 센서를 이용한 측정, 그리고 그 신호를 출력을 해서 뭐 릴레이로 이렇게 여러 가지 것들을 작동시키는 그런 이제 기본적인 원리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오늘 말씀드릴 내용을 끝까지 잘 보신다면 앞으로 스마트팜 같은 거를 이제 본인 스스로 구현할 수 있는 예, 그런 계기가 될 테니까 끝까지 한번 지켜봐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그럼 먼저 오늘 들어갈 재료와 작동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동으로 약치는 물 받는 기계를 만들기 위한 재료. 첫 번째, 네, 바로 아두이노 보드. 두 번째는 네, 두 번째는 수위센서. 그리고 세 번째는 릴레이, 아두이노용 릴레이. 그리고 마지막이 어, 솔레노이드 밸브라고 하는, 어, 쉽게 말하면 수도꼭지인데 전기로 열었다 닫았다 하는, 네, 그런 수도꼭지입니다. 여기 두 손으로, 어, 이백이십 볼트 신호가 들어가면 수도꼭지가 열리는, 그리고 신호가 없으면 항상 닫혀있는 그런 형태의 솔레노이드 밸브입니다. G, S, V. 다 했고요. 어, 가운데로, 어, 전원이 들어옵니다. 들어오면, 어, 여기 신호가 없을 때는 이 두 선이 서로 연결이 됩니다. 이 그림에 표시된 것처럼 여기 신호가 오면 스위치가 바뀌어서 이 두 선이 연결이 되게 됩니다. 어, 요거는, 어, 상시 닫힘형 솔레노이드 밸브거든요. 그래서 물이 들어가는 동안 요 전원이 연결되어 있다가 수위가 가득 차서 여기 신호가 들어오면, 어, 요 두 전원이 끊기도록 그렇게 만들어줘야 됩니다. 그래서, 어, 여기 전원이 들어오고 솔레노이드 밸브로 들어가는 선은 이쪽 선에다가 물려주면 됩니다. 가운데 나머지 한 선은 솔레노이드와 결합. 전원을 바꿔보겠습니다. 네, 딱 소리가 나면서 열렸는데 육안으로는 표시가 안 나네요. 어, 육안으로 표시하기 위해서 전구를 사용해 보겠습니다.
솔레노이드 밸브가 이게 상시 닫힘형이기 때문에 어, 이게 불이 켜지는 게 이게 물이 흐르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 불이 켜지면 물이 흐르고 물이 꺼지면 이 밸브가 닫힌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전원을 꽂아보겠습니다. 이를 불이 켜진 상황이 지금 물이 흐르는 상황이고요. 그래서 물이 흘러서 통에 바뀌다가 여기 수위 센서에 물이 감지가 되면 불이 꺼지도록, 그러니까 수도꼭지가 잠기도록 그렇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지금 수도꼭지가 열려서 물이 지금 흐르고 있는 그런 상황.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오늘 아두이노와 수위센서 그리고 솔레노이드 밸브를 이용한 농약물 자동으로 받는 그 장치에 들어가는 재료와 몇 가지 실험들을 해보았습니다. 내용이 너무 길어서 오늘은 소개와 원리에 대한 실험까지 진행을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실제로 재료들을 가지고 어떻게 그 농약물을 받는 그 장치를 만드는지, 그 실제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영상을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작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이게 이제 뭐 간단한 원리이긴 한데 스마트팜 같은 것을 이제 스스로 좀 구현할 수 있는 좀 기초적인 원리가 되기 때문에 좀 길고 지루한 영상이더라도 예, 꼼꼼하게 잘 살펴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그리고 여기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면 네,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